할렐루야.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어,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함께 읽습니다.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이 아니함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어, 먼저 십삼 절 십사 절에는 <clears throat> 어, 신앙생활이 좁은 문에 들어가는 것이다. 지금도 뭐 좀 좁은 문에 들어가는 것이긴 하죠. 왜냐하면 아니 뭐 이날 좀 늦게까지 자야 되고 또 뭐 놀러도 좀 가야 되고, 그래서 어 지금은 뭐 토요일도 쉬는 주 오 일이지만 예전에 뭐 제가 젊었을 때 직장 생활할 때는 주 육 일 출근을 했잖아요. 토요일 날 어 열두 시 뭐 한 시까지 일하다가 토요일 날 오후에 출근했으니까 그, 그 주일날은 좀 쉬는 날, 좀 여행 가는 날 뭐 이런 개념이 있는데 어, 주일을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꼬박 지키는 게 그 뭐 쉬운 건 아니었죠. 근데 예수님 때 또 그 이후에는 아, 굉장히 박해가 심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어, 세례를 받는다는 것, 그 아주 유명한 그 악한 황제들이 있어요. 어, 다섯 명이 있는데 뭐 그 중에 그 아주 그 요한계시록을 보면 뭐 다섯 마리 짐승 뭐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고, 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사세라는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돼지를 잡았습니다. 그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에 주가 오심을 가까이 알라, 이런 그 예언이 있듯이 이 멸망에 가증한 것, 어, 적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돼지는 그 정한 짐승이 아닌데 그 성전에서 돼지를 잡아서 그 피를 흘렸다니 얼마나 이, 그 이렇게 무시하고 또 얼마나 탄압이 심했는가를 알 수 있죠. 어, 네로 황제 때는 그 불이 나니까 로마 시내에 큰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불이 난 것 때문에 민심이 안 좋아지니까 이거를 그리스도인들이 불을 냈다. 그 뭐, 그 일본에서도 지진이 큰 지진이 나니까 그 뭐 한인들이 어 뭐 음물에 독을 탔다 뭐 이렇게 해서 막 학살이 일어났던 것처럼 사람들은 뭔가 어떤 일이 일어나면 누군가에게 책임을 돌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었고요.
칼리귤라라고 하는 이 황제도, 이 로마 황제들 중에 이 근친으로 결혼한 사람이 많았어요. 그 황제의 직을 이렇게 이어가려고 막 사촌끼리 결혼하고 막 남매끼리 결혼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신병들이 있는 거죠. 칼리귤라라고 하는 사람도 굉장한 정신병자였는데, 어, 이 사람은 어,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했는지 그 십자가처럼 이, 이게 거의 사람들 그리스도를 못 받고 이 사람들의 몸에 역청을 뒤집어 씌운 다음에 어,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서 가로수처럼 로마 시내를 밝혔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역청 그 이 그 배에 그, 그 어떤 뭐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붙이고 뭐 이런 방수하고 그런 기름 섞인 건데, 이걸 사람 몸에 잔뜩 바른 다음에 가로수처럼 곳곳에 사람을 십자가에서 세우고 불을 붙여서 밤에 길을 밝혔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도미시안 황제라고, 뭐 이 사람들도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을 회, 어, 이제 어, 회파하고 뭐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티토스 황제는 완전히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죠. 이런 다섯 황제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 사도 요한은 에이디 구십오 년에 밧모섬에 유배돼서 이걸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어, 이제 짐승들, 음녀들, 바벨론 이렇게 직접적으로 로마 황제라고 표현은 못하지만 이런 것들이 세상을 어, 혼탁하게 하고 어지럽히고 너희들을 핍박할 것이다. 그 요한계시록은 끝까지 견디는 자, 남은 자가 하나님의 어, 면류관을 얻을 것이다, 이런 거거든요. 그 지금 이제 터키죠. 그 당시 이제 소아시아에 어 이제 어떤 소년이 닭을 이렇게 키웠는데 닭이 어디 구덩이에 쏙 빠졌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닭을 찾으러 그 구덩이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너무 깊어서 얼른 나오고 그 다음날 이제 마을 사람들하고 같이 닭을 찾으러 들어갔어요. 들어갔더니 이 안이 엄청나게 깊은 거예요. 막 골목골목처럼 되어 있어서 나중에 보니까 그 안에 집도 있고 학교도 있고 팔백 명이 거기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그 깊은 공간이, 거기는 이제 아주 건조한 곳이라서 어 이제 습기가 차지 않는 곳인데 그 제일 안쪽에 뭐가 있었냐면 성전이 있는 거예요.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고 그 사람들이 박해를 피해서 팔백 명이 한꺼번에 살 수 있는 동굴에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동굴에서 태어나서 그 동굴에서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평생 동굴 밖을 보지 못하고 동굴 밖 세상을 보지 못하고 예수를 믿기 위해서 부모, 부모가 예수 믿는 부모라서 동굴 안에서 태어나서 그 동굴 안에서 학교도 다니고 동굴 안에서 살고 도-, 그러다가 거기에서 죽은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다는 게 그 당시에는 그렇게 목숨을 걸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걸 이제 좀 너무 우리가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어떤 역사를 알지 못하면, 그 박해의 역사 이런 걸 알지 못하면 우리는 기분이 안 좋아서 못 믿겠다. 내, 내, 내가 이러면서까지 교회 다녀야 되나? 나를 이렇게 대접해야 되나? 무슨 말 한마디 들으면은 속상해서 못 다니겠다. 뭐 기분이 안 좋아서 못 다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그 초대교회 신자들의 믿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생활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그 안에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요. 찾는 자가 적지만 멸망이 아니라 생명을 얻는 길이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올해 이제 일월이 다가오고 있는데 유혹도 있고 시험도 있어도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오 절부터 어 이제 이십 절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거짓 선지자들이 많죠. 이단이나 사이비나. 이 사람들은 양의 옷을 입었지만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는 거예요. 그들의 열매를 보면 그들이 어떤 선지자들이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서 포도나 무화과를 딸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좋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못된 나무이기 때문에 나쁜 열매밖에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 사이비가 모르면은 막 혹합니다. 뭐 굉장히 처음에는 잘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성경 공부를 깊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굉장히 깊이 기도하는 것 같고 뭐 예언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뭐 굉장히 뭘, 근데 끝까지 보셔야 그 열매를 보셔야 돼요. 얼마나 사회에, 개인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가정을 무너뜨리고요, 사회에 해롭고요, 국가에도 해로운가.
지금 뭐 특검하고 있잖아요. 뭐 통일교, 뭐 신천지 특검한다. 예. 그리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정치권에 돈을 주고 신자들을 뭐 수십만 명씩 가입시켜서 어떤 지역의 특정 후보를, 그러니까 완전히 정교 분리잖아요. 우리나라는 정치와 교회는 분리입니다. 정치와 종교는 분리예요. 이게 우리나라 헌법인데 정치와 종교가 깊이 결합되어서 어떤 사람을 당선시키고, 신천지는 이번에 특검하는 걸 보니까 코로나 때 신천지를 좀 봐줬더구만요. 압수수색하고 이러는데 그거 그냥 봐주고 그 총재를 구속했다가 보석으로 풀어주고, 그러니까 이제 야 우리가 이제 선거에서 도와줘야 된다. 십만 명 가입해라. 그리고 막 돈 주고, 통일교도 야 캄보디아에 우리 무슨 사업해야 되는데 야 돈 주고 정치권에 돈 대. 그러니까 이 결국은 여러분 이 이단, 사이비 이런 것은 결과적으로 목적이 영혼 구원과 관계가 없어요. 이권이에요. 이권. 이리의 목적은 양을 잡아먹는 거죠. 목자는 뭐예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이리라는 거예요. 양을 잡아먹는 거. 그 사람들은 양의 영혼에 대해서 관심 없어요. 일본에서도 통일교가 얼마나 어, 이 많은 해악을 끼쳤고, 오죽했으면 아베 총리가 통일교 아들한테 암살당했잖아요. 그래서 일본에선 통일교가 완전히 해체시키고 재판에서 법인을 해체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더 이상 통일교는 활동할 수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일본에 있는 많은 재산이 있어요. 이거를 한국으로 가져오는 게 지금 중요한 관건이에요. 미국에서도 그렇고 뭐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한 번도 안 본 사람하고 합동 결혼시키를 시키고, 젊은 애들한테 지금은 안 그러지만 옛날에 꽃 들고 길거리에서 팔게 하고, 이 열매들을 봐야 되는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말에 혹해서 이제 신천지나 뭐 통일교나 각종 사이비나 이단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교회도 똑바로 하지 않으면 세상에서 그 사람들은 구분을 못해요. 이게 이단인지 합법적인 교회인지 구분을 못하니까 야, 야 니네 교회도 비슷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이상한 사람들 많잖아요. 예, 막 광장에서 헌금하고 돈 걷고 있는 이상한 목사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볼 때는 똑같이 보는 거예요. 신천지나 교회나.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된다. 자기 교회 알박기 해갖고 뭐 오백억 안 주면 재개발 안 된다. 이런 사람들은 목사라고 보기 어려워요. 지역사회를 망가뜨리고 무너뜨리는 사람이지 어떻게 여러분 영혼을 살리고 지역사회를 세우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열매를 보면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십일 절부터 쭉 보면 어, 이거는 유명한 말씀이죠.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하게 똑같이 지었어요. 그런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집니다. 비가 오고 위에서 비가 오고 바람이 옆에서 불고 창수 밑에서 물이 올라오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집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반석 위에 지었기 때문에 끄떡이 없죠. 이유는 뭐냐 하면, 차이는 뭐냐 하면 이십사 절입니다. 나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은 이십육 절에 보면 들었어요. 행하지 않았어요. 말씀을 아무리 들으면 뭐예요? 순종이 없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는 거예요. 아, 나 성경을 뭐 예를 들면 백독했어. 근데 그 말씀에 대한 순종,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치열한 순종이 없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면 순종이 없는 믿음은 다 버리고 떠난다는 거예요. 근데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듣고 행하는 자예요. 말씀을 들었으면 이것을 순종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해 봤더니 이런 열매가 맺히더라, 이런 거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유혹이 없고 시험이 와도 아, 내가 지난번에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더라. 그래서 순종한 집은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순종을 해본 경험이 없어요. 듣기는 많이 들었어요. 야, 들은, 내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읽어보니까 그렇다던데, 근데 이걸 한 번도 순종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 어떤 시험이 오고 환난이 오면 막 두려운 거예요. 에이, 안 되겠지. 그러면서 또 다시 접어버려요. 결국은 둥둥 떠다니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의 말씀은 어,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라도 순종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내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 옛날에 어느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해봤어요. 콩인지 한번 키워보고 팥인지 한번 내가 키워봐야지 그게 중요하지. 그냥 누가 저게 콩이란다 하면 아, 콩이구나. 아, 저게 누가 팥이란다 하면 팥이구나. 그렇게 아는 거 말고 내가 한번 물 주고 내가 키워봐서 아, 콩이구나. 콩은 이렇게 자라는구나. 팥은 이렇게 자라는구나. 아는 사람과 저게 콩이래 이거 이렇게 아는 사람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부모님의 하나님으로 끝나면 안 되고, 그것도 중요한데, 우리 아버지가 뭐 목사였다더라, 뭐 우리 엄마 뭐 권사였다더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가문에서 잘 자랐으니까 더 중요한 건 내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세상 속에서 씨름해본 경험이 있느냐, 내 믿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맨날 누구 믿음으로 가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이 말씀이 굉장히 사실은 무거운 말씀이죠. 핍박과 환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 또 세상에 분별, 깨어 분별하며 거짓 선지자들과 진리를 분별하는 것, 그리고 말씀을 잘 듣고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것. 결코 쉽지 않지만, 그러나 쉽지 않기 때문에 면류관이 있고, 쉽지 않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지켜야 하고 또 우리가 순종해야 하며 또 우리가 분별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을 합니다. 정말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좁은 길, 생명의 길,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생명을 걸고 나아갔던 사람들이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지만 세상을 사랑하여 데마처럼 어, 세상으로 나아간, 어, 그리스도를 버리고 진리를 버리고 세상으로 나아간 사람들이 있다라고 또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어, 우리가 직접적인 육체적인 박해는 없지만 어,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어, 세상의 많은 좋은 것들, 그리고 좋아 보이는 것들, 또 거짓 적그리스도로서 이단과 사이비로서 어, 유사신앙으로서 신앙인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우리의 영혼을 좀먹고 사실은 사회와 국가에 해가 되는 많은 이단 사이비 종교인들이 있는데, 우리가 깨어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라도 순종하여 작은 열매를 맺는 그런 또 실천적인 믿음으로 저희들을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